간식 타임.
오.
음. 성공적.
음.
성공 마늘빵과 메론.
음.
한 이거 그냥 이렇게 보면 돈가스인 줄. <laughs> 근데 진짜 맛있어.
지금은 4시 14분.
네.
아까는 2시 10몇 분쯤에 이제 밥을 다 먹었죠, 초계?
두 시간 만에 먹어. 배가 고파졌어.
아니, 나는 아닌데.
그래?
난 고파.
고픈데?
음.
난 배 안 고픈데. 근데 벌써 마늘빵 두 개 먹어.
국수가 빡 우유랑 내 우유를.
음.
음.
오늘 다 성공적이네.
음.
그러니까 오늘 운발이 좋은 날인 것 같아. 음. 아주 좋아.
음, 바삭한 게 여기 바삭한 부분이 너무 좋다.
음.
음.
정말?
보이시나요? 음. 맛있다. 딱 씹었을 때, 딱 씹힐 때 아삭한, 뭐지?
음.
바삭.
바삭한 느낌.
바삭하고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이렇게 스폰지처럼 이빨을 감싸는 촉촉함이랄까? 그러면서 씹고 있으면
얘 말하는 거 표현 진짜 좋아. 와우, 메론.
짠.
진짜 부드러운 메론이에요.
음.
음,
맛있어.
짱이지?
맛있어?
왜?
아니 눈이 벌써부터 아, 너무 맛있어 하는 눈이어서.
하트 하트해.
음.
음. 냉장고에서 20일 동안 숙성시켰지.
음. 아 처음에 막 그 완전 단단한 상태로 와서
응, 단단해.
뭐가?
메론. 사서 항상 나는 한 2주 넘게 냉장고에 그냥 넣어놔.
음.
그리고 나야 이렇게 부드럽게 되거든.
이렇게 먹는 거야, 원래? 모르겠어.
그렇게 먹으면 맛있어.
음.
그래서 지금쯤 먹으면 딱 입에 싹 녹는 때 맛있지.
음.
이 포크 들어갈 때부터
쓱.
음.
음.
배부르다고?
얘 오늘 잘 먹는데?
원래
저런 건 밥 아닌 애들은 잘 먹어요.
디저트 디저트.
밥도 잘 먹어. 밥도 잘 먹는데 뭐라 그러지? 아까도 국수 먹었잖아. 국수는 또 금방 꺼지고.
음. 밥 빼고 이런 것들은 조금씩 다 잘 먹네. 특히 이런 거.
이런 거.
응.
음.
맛있군. 부산 우유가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 역시 매일 우유군. 그리고 뭐지 막 우리는 소스라 하잖아요.
응.
서 서울에서 소 소 소스 소스 소스라 그러나 소스 소스라 안 하나 소스.
어? 아닌데 소스라고 누가 소스라 그래?
크림 소스 좀.
크림 소스.
야, 뭔데 그게 크림 소스?
크림 소스, 토마토 소스.
크림 소스가 아니고 크림 소스.
그건 뭐 우리 서울 비하
다른 말도
어,
발언인가요?
너무
아닌데 나 무슨 유튜브에서 봤는데.
서울 비하 발언인가요?
소스, 소스,
소스라고 어디 소스 소스는 이상하잖아 말이.
누가 그래? 네가 그런다니까.
소스. 아닌데 난 소스라 하지.
크림 소스. 소스.
소스. 그런가? 기억이 안 난다. 어디서 봤는지.
음.
잘 먹었습니다.
맛있어.
너 한 개 먹어야 돼.
뭐를?
세 개씩인데.
음, 세 개씩이야.
나는 너 배 안, 안 고팠잖아.
난 세 개 먹었어.
배부르면 누피 먹어. 너 이런 거 좋아하니까 냅뒀다가 한 개 생각날 때 탁 먹어.
응, 좋아요. 그건 좋아.
아마 이따가 하나 또 생각날 거야.
응, 나 먹을걸?
그래.
음.
음.